건
네, 여러분. 6편, 아, 6편이래. 2편으로 <laughs> 왔어요. 갑자기 전화가 오는 바람에. 야, 뭐야, 근데 근처에 흙은. 야, 너 왜 설치해?
야,
선생님, 저 들어갈게요, 땅굴. 응이라고 하셨어요? 아, 기분 나쁜 말 하지 마요. 엄청 기분 나빠할 거야. 아, 다이아 캐는 게 오늘 몇 편가요? 야, 근데 여기 왜.
이거 하라 이거.
네?
야, 뭐해?
뭐?
이해담이 소 내 창내라 했는데 진짜
다 죽였어?
죽어버리잖아.
야, 이해담 하지 마. 아, 뒤지네? 아, 나 진짜, 나 학교에서 공부하는데 진짜. 방해되게 하지 마.
오지마! 오지마!
아우, 너 나오지 마.
그거 올렸어.
자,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?
아니, 이거 같이.
아, 석탄이 나와야 되는데.
아니, 그만하라고.
이해담 그만해라. 아, 진짜. 근데 다이아는 캘 수 있을까, 내가? 아, 내가 한 번도 못 캐봐서.
막 이상한 짓 해.
아, 무슨 짓.
아,
야, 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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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.
이리 와, 형아.
죽여.
가죽 다 줄 테니까 너가 가죽 갖고 싶다며.
난 말 타고 싶어.
<laughs> 말 막.
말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야.
<laughs> 뭐라고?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야.
<laughs> 입만 벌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나온다. 입만 벌리면 거짓말. 너 나 죽인다.
나를 짜다, 나를 짜.
이제 안 이러니 거기
형아, 내가 나를 짜 만들어줄게.
입만 벌리면 그 짓말이 나와. <laughs>
입만 벌리면 거짓말.
아, 겁나 웃겨.
다행이다.
과연 내가 다이아 캘 수 있을까? 이렇게 가서. 입만 벌리면 그 짓말이 나와.
말 타고 싶어?
해담, 있어. 해담, 말.
둘이 잘 노네.
끝난 거야?
여기 왜 동굴이 있지?
어디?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나와. 석탄이 있다.
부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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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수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나와.
10년 줄 알았는데.
이 사람 미쳤나봐.
뭐라고? 아, 나 꼈어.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나와.
해담, 이거 맞지?
아, 나 꼈어!
괜찮아,
뭐라고?
해담아, 이거 맞지?
아, 또 꼈어.
해담, 이거 맞지?
어디 있으세요?
아, 위에서 자갈이 나오네.
해담, 얘 맞잖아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나와.
여기 있어. 너가 아까 전에 빠바바바바 한 게.
빠바바바바.
아, 얘랑 지금 뭐해?
석탄이 참 많네요.
안 치고 있어.
뭐?
안 치고 있어, 너.
나 혼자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나와.
와, 내가
정말 내 말이야, 내 말이야.
이게 내가
왜 니네 둘이 잘 놀고 있어? 이따 학교 맵 갈 거지?
그치, 해담아?
야, 이따 학교 맵 갈 거야? 야, 내가 학생 할 거다.
정말 싫다. 난 정말
아, 나 다이아가 목표인데. 아. 지금 좌표가 어떻게 되지? 좌표가 어떻게 되나요? 좌표 좀 켜주세요. 옆에 좌표를 켜놔야지 내가 하든 말든 하지. 야, 옆에 좌표 켜달라고.
알았다고 조금만 지켜주라.
아, 답답이네, 진짜. 아, 빨리 켜. 아, 좌표 보기 키라고. 빨리 해.
<laughs> 근데 이 애들은 이해 들어가. 내 위에 있는데? 안녕?
여기 있어.
다이아가? 에이, 설마 여기 낮은 좌표인데.
여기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.
얘 누구야?
어디?
이거 두 개봐.
에이, 없을 것 같은데 뭔?
여기 있을 거야. 여기. 쭉 가봐. 여기, 여기, 여기.
어디? 여기? 아, 왜 자꾸 앞에 설치해놔?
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 앞에? 어디?
여기, 여기, 뿔쓱 튀어나온대, 여기.
여기 풀스키.
아, 거기 말고.
아, 그럼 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쭉 가봐, 쭉.
여기, 아, 비켜봐.
내가
여기.
여기?
게임을 꽤 많이 해.
아니, 여기!
여기? 없는데?
아, 여기!
아, 어디? 네가 봐봐, 손으로. 거기?
여기, 여기 내가 구멍 뚫은데. 거기 쭉 가봐.
아, 내 친구?
없는데.
이거 내 친구 아니야.
없는데?
쭉 계속.
어, 뭐? <laughs> 장난해? 네가 설치해놨지?
아닌데? 안 잡히네.
아, 나 다이아 진짜 처음 깨봐요, 여러분.
와!
정말.
여기 빠르다!
아. 근데 한 개만, 야, 에메랄드는 또 뭐야?
야, 너 여기 또 있었네. 야, 여기도 있었잖아.
어디?
여기도 있었잖아.
네가 다 설치해놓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여기도 있었잖아.
이건 네가 한 거, 그거는 네가 한 게 아니야?
어.
이거 네가 <laughs> 설치한 거지.
진짜나 아니야, 진짜.
여기는 맞지?
이거 아니야, 이리 와봐.
아, 어디?
거기 아니야. 이리 와. 여기 다이아몬드 엄청 많. 야, 여기, 너 왜 안 했어, 여기? 왜 안 팠어?
어딘데? 야, 뭐야, 여기 밑에. 네가 설치해놨구나.
아니야, 나 하자.
여러분, 제가 아까 봤는데 설치해놓더라고요.
야, 여기도 있네, 여기도 이렇게. 야, 에메랄드 엄청
야, 나 꼈어! <laughs> 다이아 계단 낌.
많네. 여기?
야, 누가 나 가뒀어. 아니네.
여기 깼어? 야, 여기 에메랄드도 많네, 여기.
어디?
헐!
진심 많다. 그거 나 가져도 되는 거예요? 야, 너 손에 그거 뭐야? 손에 그거 뭐야? 손에 그거 뭐야?
야, 이 에메랄드 많네, 여기.
너 방금 손에 뭐야? 손 아까 뭐지?
나 평화롭게 되지.
야, 씨, 그만 설치하라고!
야, 여기도 있잖아. 야, 여기.
아, 그만 설치해.
알았어.
아, 진짜 그만 설치하라고. <laughs> 아, 진짜.
야, 다이아몬드 엄청 많네.
그만하라 했다.
야, 야, 다이아몬드 캐.
아, 그만하라고! 야, 죽을래?
알았어. 다이아몬드.
죽을래? 죽을래? 아, 진짜 그만하라고. 내 이맵 나가기 전에. 하지 말라고 몇 번 말해. 아, 진짜 산덩이네, 진짜. 야, 다이아가 34개야, 씨. 아, 그만하라고 했다.
저 사춘기인가 봐.
중학교가 당연히 사춘기가 오지. 아, 진짜. 짐심 레알 빡치네. 진짜 그만 설치하라, 계속.
얘들이랑 있는 곳은? 와, 에메랄드 몇 개야?
야, 이거 내 거야. 캐지 마.
한 개만.
안 돼. 하지 마. 하지 말라고! 캐면 너 죽는다. 다 내 거야. 내가 구한 거야. 야, 빨리 TP 해줘, 나. 아씨, 빨리 TP 해라. 죽기 싫으면 빨리 TP 해라.
알겠어.
<laughs> 나부터 해줘. 나부터 안 하면 죽인다.
나부터
야, 나 지금 봐.
아!
야, 쟤 꺼내주지 마. 야, 쟤 꺼내주지 마. 야, 이거 누가 막아버렸어. 아, 나 집에 갈 거야. 짜증나. 아, 잘했다.
해담아 조금만 기다려.
어우, 추워.
됐어.
춥다네.
아,
아, 뭐야! 아, 진짜!
너 편하게 가라고.
아, 나 집에 있었는데, 진짜. 아, 짐심 내가 빡치네.
뭐지?
빡치게 하지 마라.
애들 다 죽였어.
야, 이씨. 죽을래?
애들 한 번만 다 죽였어.
아, 나 죽을래?
아, 웃겨 죽겠네. 아,
뭐라고? 뭐? 나를 죽여놓고, 씨.
웃겨 죽겠네. 알았어, 나도.
킬 쳐라.
나못 죽을 수 있어.
야, 너. 어? 안 샀어.
아빠, 나 잘 거니까 불 좀 꺼. 아, 진짜. 들어오지 마.
너는
아씨. 뭐하냐?
아니.
야, 밤이 아니야, 근데.
좋다.
밤이 아니라고, 씨.
야, 맨날 항상 찾아오니까 그렇지.
아빠, 조용히 해. 나 부자야. 나 이제 부자인 사람이야. 조용히 안 해. 나 부자라고!
너가 부자야?
응, 응.
너가 부자야?
응.
진짜로?
어.
나는 부자야.
응, 아니야. 내가 더 부자야.
나 에메랄드 한 개 안 했어.
잠깐만. 잠깐만 기다려. 잠깐만.
아, 왜 때려? 나 금인더.
그래서 나 이거 있어.
어, 내 거.
나 이것도 있어. 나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.
야, 이거 똥은 먹기 싫은데?
똥이 너야 그러면.
아, 오케이. 금은 먹었죠. 아, 똥 먹었어. 어, 똥 저리가. 똥 저리가.
야, 나 이것도 있어.
야, 내 집에 자리가 없어.
똥.
야, 내 집에? 야, 여기 내 자리다. 아, 여기 누가 이거 넣어놨어.
똥. 사일 동안. 나만 똥 먹었네.
똥 먹기 싫어요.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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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잠깐만. 나 왜 이렇게 어지럽지? 아, 뭔가 쟤한테 토할 것 같아.
가지 마라, 뒤지기 싫으면.
나 TP 해줘.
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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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에.
야, 그만해라.
아우, 나 무서웠구나.
뭐라고?
아, 미안해.
야, 누가 나한테 TP하래.
아, 아, 야, 이씨. 누가 이거 또 그래. 아, 나 진짜.
야, 다이아 더 내놔. 다이아 4개만 더 내, 내 세트. 블럭으로 내놔. 아, 누가 나한테 TP하랬냐. 그리고 이 금덩어리는 가져가고.
왜?
금덩어리는 가져가고. 빨리. 아이씨.
아이, 너 사춘기냐고! 너 사춘기야! 너 사춘기냐고!
다이아 4개 내놓으라고.
와, 똥이다.
야, 이거 가지가 누구야?
야, 너 성장판 풀하고 너가 이유잖아.
아, 이거 누구 거야? 아, 나 짜증나. 3편으로 올게요.